이 곤줄바위가 그만 없어져가지고 그 많던 새도 지금 아무 없어.
응.
이 제초제를 뿌리는 것 같아.
아,
풀이 많으니까.
음.
그럼 풀만 죽나? 딴 것도 다 죽지. 찍었어?
예, 찍었어요.
어?
찍었어요.
그래. 완마이다. 어디 갔다 왔나?
손에서까지 왔어?
손까지는 안 왔어.
손에 오네.
생명의 탄생은 언제 봐도 신통하고 가슴 벅찬 일.
그게 이루어질 수 있나?
예?
어?
뭐가?
할아버지가 75이고 아버지가 45이고 큰님이 21살이야.
기특한 마음에 당이 떨어지질 않는다.
예.
손자 21살이야.
예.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뭐,
아빠는 얼마야, 나이가?
예?
아빠 나이는 얼마야?
그날 저녁
아버지 82세시죠.
그러니까 82세인데도 손주가
예.
어린이집에서 조리사로 일하는 금주 씨.
어디야? 며느리도 다 없으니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이 며느리고, 며느리.
저 며느리야.
며느리, 이거 아들이죠.
퇴근길에 아들을 태워왔다.
아들, 손자예요, 손자.
손주들.
상근 예비역으로 군 복무 중인 둘째.
근데 아버지가 장가를 늦게 가신 건,
맞아, 아빠부터 책임, 자기부터 책임이지, 자기부터 늦게 갔으니.
뭐?
아유, 다른 사람보다 10년, 아빠가 10년 늦었지. 너는 20년 늦었어.
예, 예.
그치?
내 늦게 간 걸 뭐하러 따지냐?
아니, 거기서 이렇게 밀려나가니까 저거 어떻게 저 집하고 따라 나가.
센스 넘치는 케이크로 파티를 시작한다.
아니, 자기부터 밀려갔는데 저 집하고 어떻게 맞아.
나는 고노정을 만나려고 내가 기다리지.
아유, 자도 뭐 누구 만나려고 여태 기다리겠어. 아빠가 그때 34이면 엄청 늦은 거야.
그쵸.
지금 44인데.
예. 아니, 근데 뭐가 좋은 거지?
아니, 그래도 손주가 들락날락 큰 손주 뭐 식구들이 하여튼 뭐 며느리가 이렇게 들락날락 거리면 보면 좋지, 든든하고.
밭이라고 해봐야 촛불 끄고.
야, 옥수수 심는 거 찍어야 돼.
여기다 좀 밟아줘. 그래야 씨가 땅하고 밀착이 잘 돼가지고 싹이 고되나.
우린 천생연분이 아닌가 봐.
왜?
나는 위로 심으면 자기는 절로 하고 내가 또 밑으로 하면 자기는 위로 심고 뭐 맞아야지 해먹지. 안 그래?
그거 가지고 뭐 천생연분까지 따지나?
천생연분이면 탁탁 맞아 떨어지지.
야, 한 줄만 더.
이건 뭐 무슨 뜻이에요? 해석을 좀.
이게 우리들의 시간, 우리들의 마인드, 마음이잖아.
예.
어? 이 타임은 지금 우리가 어디에 와 있느냐 이거야.
예.
응? 이건 내 마음이 지금 어떠냐. 이건 시간요, 마인드하고 온도잖아.
예.
이게 마인드.
예.
응?
그,
나는 지금 89개니까 이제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야.
예. 예.
앞으로 아빠가 철쭉꽃이니 이런 걸 몇 번 보겠어.
예.
8번 보면 90살이야. 8번이면 숫자가 아주 적은 거지. 아마 마음의 준비도 하고 있고.
음.
그게 이거 보는 사람마다 내가 지금 어느 시대에 와 있다 이거를 뜻하고, 이 마음은 아마 내가
음. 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걸 뜻해서 이게 앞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예.
봐라. 이 자연의 섭리는 말이야. 이게 참 이 솟는다리 자체가 이게, 응?
네.
어김없어. 자연의 섭리는. 이게 이 구멍이야. 이걸 막아놨잖아.
예.
작년에 여기 새가 들어가서 집을 진 거야.
아, 그 안에?
작년에 새가 들어가서 5, 6마리 알을 낳아가지고 새끼를 까서 나가는데, 그래서 올해는 이게 내가 막아놨어. 모두 새알 못 놓게.
음. 음.
고양이가 알고 잡아먹더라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때가 마땅찮아. 이게 다 이게 사람이 자연을 파괴하는 거예요.
왜 널리, 왜 집 질 데가 마땅치 않죠?
여기 작년만 해도요, 개구리가 말이야 바글바글 하는데 개구리도 별로 없어.
어, 어,
이 올챙이 새끼 발사주 나오네.
네, 나오는데요?
카메라 다 보이나?
네, 보여요.
응. 올챙이 새끼 알을 까가지고. 이 화분이 여기 있었는데 이게 시야가 가려지니까 아빠 올 봄에 공사를 했잖아.
예.
그래가지고 여기 만들어가지고 이게 이 참 화분이야.
어, 어, 어우, 잘.
도자기가 아니고. 그래도 무슨 좋잖아.
그러게요.
관리를 잘 해놓으면.
음,
이런 분들 나중에 쓰려고 아빠가 다 보관해 둘 거야.
네,
이게 또 나중에 다 필요하다니까.
예, 예.
XM3가 이 내 차의 문패잖아 이게. XM3가.
SM3겠죠.
그런 거 서서한 거 해도 아주 재미가 나.
예,
근데 엄마는 이게 조금 못하냐. 여기서 뭐 들깨 참깨. 비닐 한 건 전부 참깨 심으려고 그러는 거야.
음,
참깨 심. 참깨도 1년에 우리가 농사지면 한 말 정도 나와.
네,
들깨는 4말 내지 5말 나와.
예,
그럼 시커먼 남아서 이렇게 다 남잖아. 들깨 같은 것도 한 말에 이 기름을 짜면은 소주병으로 6병에서 6병 반 나와.
예,
그렇게 양이 얼마 엄청나거든. 그래서 우리 다 먹고 자꾸 주잖아, 엄마가.
예,
그냥 참깨 심고 나중에 요 사이에다가 들깨 또 심어.
예,
그게 요거는 이제 이모작이 되는 거야.
예, 예?
오이 숲이야. 저기다 이제 오이 올리려고, 오이 올리고 따고, 연에 가지 심고.
아,
여기 농사 짓는 가지수는 뭐 한 열댓 개 넘어. 많아. 뭐 조금 조금 해가지고 많아.
예, 음, 음,
요거는 양파야. 양파.
양파,
이건 작년 가을에 심었다가 이제 이렇게 큰 거예요.
음,
한 6월 달이면 캐먹는 거야.
음,
요거만 캐도 1년 시컷 먹어. 우리가 둘이 싹이 나오잖아. 감자 싹이.
음,
요때 땅이 이렇게 갈라졌잖아.
예,
요 속에 이제 싹이 한번 움터서 밀어 올리는 거야. 여기 전부 꽃밭이요.
네, 음, 음,
뭐 기가 막힌 거. 자라서 꽃이요. 트리하우스 요 짓었잖아, 이게.
예, 예,
근데 이게 썩어가지고 다 철거했다고.
예, 예,
올해는 철로 질라고 했더니 너무 못하게 해가지고 못 짓잖아.
음,
천상도 나무로 또 해야지.
음,
제1호 의자에 이게, 예, 이렇게.
저기요. <laughs>
이거 오면서 이걸 처음에 만든 거.
음,
이 솟대가 봐라. 이게 하나가 대가리가 둘이잖아.
예.
그래서 봄철에 이제 새끼 날로 교묘하는 거야, 이게.
어,
사랑을 나누는 거야.
네.
그렇게 안 보여?
<laughs> 네.
<laughs> 이런 거 만들어 아빠가 다 생각을 하면서 사는 거예요.
네네.
여자들한테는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아빠는 여기서 만들고 싶은 게 무궁무진이야.
만들,
근데 너 엄마가 다 못하게 해. 응?
왜 못하게 하시는,
지저분한 거 싫다 이거요.
어?
아, 시골에 적절하게 지저분해져야 되는데.
아,
사람이 둘이 오래 올라게 서 있는 그런 그 형상 아니야?
예, 그렇죠.
이런 거, 우승 같아도 이런 게 아주 이거 묘미가 있는데.
어,
어제 답을 한번 더 넣었어.
담을 또 만드셨네요. 음,
보기 좋잖아.
예,
이게 저까지 갈라다가 말았어.
예.
개미가 여기 이렇게 많지? 이거 죽겠네. 다 있어. 이쁘지? 요거랑 요거랑 접대했어.
음,
돌단풍인가?
이게 바위섬.
요거 봐 있어.
어떻게 이렇게 장미처럼 생겼지?
그게 그래도 이게 겨울에 바깥에서는 안 돼. 밥 먹어야지. 보이지? 저 이거 브룩스라고. 이것도 보라색.
Miles and miles under clear blue sky.
근데 여기 보라색이. 여름에서 완전 보라색이야.
We drive straight as an arrow flies. Nowhere to be, no dreams to chase tonight. We'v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